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페이커 선수가 사용했던 미드 카이사를 서포터로 재해석해서 완벽한 템트리와 룬을 연구해서 가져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해주셨고 요청도 많이 해주셨는데 그만큼 깔끔하게 연구가 되었고 정말 혁명을 가져올 정도로 완벽하게 준비가 됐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영상 보고 꼭 한 번은 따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룬 같은 경우에는 칼날비를 들어줌으로써 초반에 좀 라인전에서 강한 구도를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칼날비를 들어주고 영혼의 낫을 들어줌으로써 초반에 굉장히 강한 딜을 뽑아낼 수 있고, 이 정도면 거의 투원딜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말도 안 되는 딜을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 피흡과 추가 골드 그리고 추가 딜을 위한 룬 세팅 이렇게 똑같이 따라 해주시면 되고, 아이템도 마관신 그리고 루덴, 그림자 불꽃까지 고정으로 올려줍니다. 연운으로 안 가도 돼요. 서포 카이사는. 마지막 아이템은 굶주린 히드라를 뽑아줌으로써 스킬을 맞췄을 때의 추가 딜과 에이디 칠십을 통해서 Q스킬까지 강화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에이피 카이사임에도 불구하고 순간적으로 들어가도 에이디로 폭딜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완벽한 템트리에요. 큐더블유 둘 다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스킬은 라인전에서 초반 강하게 나간다고 말씀드린 만큼 Q를 세 개 찍어주면은 굳이 W가 세질 때까지 기다리지 않아도 라인전 강하게 나갈 수 있고, 그 후에는 W 선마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반 한타부터는 계속해서 W를 쏘면 말도 안 되는 딜을 뽑아낼 수가 있어요. 카이사의 메커니즘은 자세한 거는 인게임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W를 활용하는지, 왜 카이사가 서포터로 활용할 수 있는지 인게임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뿅! 라인 주도권 가져와야 되는데.
어두운 잡고
나이스. 칼라비 카이사인데. 아! 아까비. W였으면 잡았는데 이거.
대체 배움이 끝났고 넌
진짜 너무 아깝다. 이것이 에이디를 기반으로 한 초반 카이사 운영이에요. 칼라비를 통해서 이렇게 가는데 당연히 지금부터 빌드업은 에이피로 해줄 거예요. 초반에 이렇게 가면 라인전도 셉니다.
사냥을 위해 왔지만 과일 때문에 남아야겠어.
순간딜이 강하거든요.
살아남고자 한다면 절대로 멈춰선 안 돼.
아니요, 선 내셔 안 올릴 거예요. 바로 선 루덴.
공화도
또 까불면 칼라비로 혼내줍니다. 칼라비에 영혼의 낫이면 초반에 진짜 세가지고 이거 패시브 한 번만 터트리면은 패시브로 내가 사 회 중첩이 쌓인 적을 공격하니까 총 오 중첩을 쌓는다 생각하면 마음이 편하죠. 오 중첩을 쌓으면은 이른 체력 추가 딜이 있기 때문에 초반에 칼라비로 평타 세대 때리고 뭐 W로 추가해주고 하는 식으로 금방 스택 쌓아주면
내가 살아남은 데에는
킬 나옵니다. 아, 근데 소라카님이 좀 플레이가 좀 약간 도발하는 스타일이긴 하다.
칼날비랑 Q 이용해서 간간히 때리면 됩니다. 미니언 없을 때는 Q가 챔피언한테 전부 들어가니까 딜이 굉장히 강해요. 칼날비 육십 원 nice. Q 세 개까지만 찍어줄게요. 초반 라인전 위해서.
도망치는 건 계획이 아니야.
W 계속 간간히 맞춰주면서 즐겨주고 잘 맞춰준다. 이제 칼날비도 터트려주고. 라인전 전혀 나쁘지 않죠. 딜교하는 방식이.
여길 바꾸고 말겠어.
나이스 성공. 아, 이게 안 죽네. 와, 너무 아쉽다. 이게 살아가네. 까비 까비.
카이사, 그걸 믿어.
어쨌든 이 정도면 갱 대피 잘했어요. 다시 집가서 안전하게 템 사오고, 핑와 깨졌으니까 핑와 하나 더 사주고. 아, 너무 아쉽다. 근데 베인님도 아쉽게 안 죽었고 소라카님도 피일이었는데. 까비 까비.
내가 여기
나이스.
이 피부는 나와 함께 나와 멍청한
좋았다. 이제 카이사 궁은 내가 스택을 남기거나 아군이 씨씨를 걸어준 적한테 뒤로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생존용으로 쓸 수도 있고 이렇게 추격용으로 쓸 수도 있겠죠. 이렇게 유리할 때는. 그래서 이동기 또는 생존기로 쓸 수 있다. 뭐 뒤에서 만약에 적팀 암살자가 날라오면은 W를 쓰고 빠질 수도 있겠죠.
뛴다.
이게 씨씨가 예, 주변 아군이 적 챔피언을 이동 불가로 만들어도 또 일 스택이 쌓이는데 그 스택을 이용해서 이동을 하는 거예요. 이거를 양피지를 마관신을 양피지. 아, 그럼 스택을 쌓는 방식이 총 세 가지네. 우리 팀이 씨씨를 걸어주거나 아니면은 내가 평타를 치거나 아니면은 W를 치거나. W 같은 경우에는 이제 템 나와서 주문력이 백 넘어서 진화되면은 중첩이 총 삼 회, 다섯 개 중에 무려 삼 회. 두 번 맞추면은 킬 딴딴 소리죠. 게다가 쿨타임도 돌려주거든요. 맞추면 굉장히 커요. 나머지 Q랑 E는 그렇게 크게 신경 쓰실 필요 없고 W만 신경 쓰시면 돼요. 서포 카이사는 poking이 말도 안 됩니다. 거리가 엄청 길어서. 아, 하고 맞아. 그리고 어차피 에이피면 그러면은 왜 헤로인 가냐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아까 정확하게 설명을 안 드렸는데 이게 헤로인을 가야지 카이사 스킬 개수 때문에 더 세요, 딜이. 그리고 주문력은 어차피 업그레이드 해줄 거고.
나이스.
고마를 나.
아, 근데 지금 우리 바텀 이렇게 이기고 있는데 상체가 아예 무너져가지고 걱정이긴 하다. 이렇게 E 쓰고 난 다음에 공속 증가도 있어요. 아, 스택이 안 쌓였나 보네? 나 뭔가 이상하다 했는데. 아, 뭐야! 둘 다 피한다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아, 그래도 또라카님을 잡았는데 이거 오, 상체가 너무 컸는데 이거? 어떻게 이렇게까지 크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나한테 들어오네?
이제 셋이다.
나는 도와주려고 했던 건데 뭐 어쨌든 캐리할 수 있어요. 저는 자신 있습니다. 더블유 업그레이드 이제 됐고 마간신 나왔으니까 진짜 캐리한다. 더블유 cool 보세요. 더블유 cool.
파괴되었습니다.
아, 못 맞췄네.
이게 바로 내 존재의 이유.
어, 나이스. 일단은 궁은 최대한 마지막에 맞췄고, 어,
이 아름다운 곳은
용 먹었고.
나락을 선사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아, 이거 여기 궁쓰기 좀 위험한데? 아, 제약거리 내가 먹었다.
괴물이
잠시 주는 게 아니라 그냥 cool 더블유 맞추는 순간 쿨 타임 칠십 퍼센트를 돌려줘요. 맞추면 거의 계속 맞춘다 보시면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걸 뺏겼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열심히 다 때려놨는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까비. 이제 칠 킬 탱커님은 어느 정도 녹일 수 있겠고. 아니야, 챔피언 적중만 그 줄어요. 아, 어째 충족 조건은 Q는 공격력 백, W는 주문력 백, E는 공속 백이요. 다 백, 백, 백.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두꺼운 피가 승리를 흐르는 법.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잠깐만, 잠깐만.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까비. 베인님 있네.
적 더블 킬. 마무리.
큰일이군.
열심히 싸워. 넌 살아있는 무기니까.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전장의 적 더블 킬.
지쳐지 마.
오르님이 너무 단단하다.
그냥 남을까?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그냥 사용 먹자. 나이스. 베인 잡았고 이거 이길 수 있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천천히. 어? 좀 잡은 것 같고. 계속 더블유큐 돌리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가자. 천천히. 우리 팀 할 수 있다.
그 해독제는
이거 W를 일단 시야장한테 계속 해줄게요.
도저히 막을 수
어? 이거는 손해인데 이러면?
제압되었습니다.
공허의 첫 번째 규칙.
오케이, Q 진화 완료.
말 것.
이제 Q 때리면은 오, 열두 발이 나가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제 W 두 대면은 지금 탱커 빼곤 다 죽는다. W 딜 진짜 미쳤는데 근데?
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멀리서 안전하게 딜렀는데 이렇게 세지? 와우. 두, 소라카님은 두 대면 죽는다.
오래 살아남는
패시브까지 발동되면 두 대면 사망이다. 소라카님은.
잘 그림이 깔렸군. 스로 먹어봐. 공허의 표시.
카이사 W로 몰아내볼까요?
아무도 날 구하려 하지 마.
아, 뭐야! 깜짝아! 깜짝아. 깜짝아. 나이스. 결국엔 카이사 딜로 몰아내기가 쉽네요. 그냥 W만 쏘면 카이사가 캐리할 수 있거든요. 와, 딜 카이사 진짜 딜 진짜 잘 들어간다. 진짜 혁명인데?
난 살아 돌아올 수 없던 자리에
아, 나 깜, 깜짝 놀랐네. 갑자기 궁 떠가지고 라이즈니. 아리만데? 나이스.
하나,
이렇게 이제 중후반에는 궁으로 들어가서 Q로 때려도 돼요. 이제 히드라로 Q도 업그레이드했기 때문에 진짜 말도 안 되게 셉니다. 펑.
너무 쉽네.
나이스. 자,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딜로 무조건 딜량 일 등하는 센세이션한 메타의 혁신을 가져올 카이사 서폿 마치면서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뿅! 아, 이걸 이겼네.